정경심 교수 딸이 받은 표창장이 위조됐다는 검찰 주장을 뒷받침했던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의 진술이 법정 증언 단계에서 무너졌다. 민중의 소리에 따르면 30일 서울지법 형사합의 25-2부 심리로 열린 정경심 교수의 공판기일에 검찰 측 증인으로 출석한 최성해 전 총장이 정 교수 측 반대신문 과정에서 검찰 논리와 상치되는 내용의 진술을 했다. 최성해 총장은 앞서 검찰 조사 과정에서 정 교수 딸이 받은 표창장을 두고 총장명의 상장에 기재되는 일련번호 형식이 아니다. 어학교육원에서 나가는 상이면 총장 직인이 아닌 어학교육원 명의 직인이 찍혀야 한다고 진술했다. 이 진술은 표창장 위조를 주장하는 검찰 측 논리를 뒷받침하는 증거로 채택됐다. 이날 정 교수 측은 과거의 영광고등학교 학생 A씨가 어학교육원 직인이 아닌 동양대 총장 직인이 찍힌 어학교육원 상을 보여주면서 이 상장은 정상적인 것이냐고 물었다. 그러자 최성해 전 총장은 4명의 직인이 찍히면 안 된다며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다고 답했다. 이에 대해 정 교수 측 변호인은 이런 상장이 나간 게 맞다. A씨도 받았다고 했다며 그렇다면 정 교수 딸이 받은 표창장이 정상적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닌 것이 된다고 지적했다. 앞서 동양대 조교들도 MBC와의 인터뷰에서 일련 번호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고 상장 양식도 일관되지 않은 총장명의 표창장이 많았다고 증언한 바 있다. 이날 재판부는 최 전 총장에게 직접 질문 공세를 펼쳐 말바꾸기를 적발해냈다. 이를테면 정 교수 딸이 받은 게 총장상이냐 상장이냐고 묻자 최성해 전 총장은 상장이라고 답했다가 다시 총장상이라고 번복했다. 그런가 하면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총장상이냐 아니면 일반인에게도 수여될 수 있는 상장이냐고 재차 묻자 최성해 씨는 잘 모르겠다며 다 똑같다고 얼버무리기도 했다. 관련해 조국 백서의 필자인 박지훈 씨는 31일 페이스북에 검찰 측 신문에서 그동안 언론 보도로 알려진 주장을 일관되게 반복하던 최성해 전 총장은 변호인 반대 신문이 시작되고부터 완전히 뒤집혔다고 지적했다. 박지훈 씨는 검찰 측 신문에선 새로운 주장은 단 하나도 없었음에도 또다시 최성해의 판박이 주장을 기사 제목으로 내세운 보도들이 대거 나왔다며 그럴 거였으면 법정에 잠시 들를 필요도 없이 자사의 기존 최성해 인용 보도를 그대로 재인용해서 보도했어도 됐을 것이라고 언론의 타성적 보도 행태를 꼬집었다. 박지훈 씨는 이날 공판 과정에서 최성해 전 총장이 과거 자유한국당, 현재 미래통합당과의 관계도 처음으로 시인했다고 지적했다. 정 교수 측 변호인이 당시 자한당 김도읍 의원에게 정경심 교수와 나눈 문자 내역을 제공한 것 아니냐는 추궁이 이어지자 최 전 총장은 정경심 교수와 주고받은 문자 내용을 김도읍 자유한국당 의원 보좌관에게 넘겼다고 실토했다. 지난해 9월 6일 조국 전 법무장관 인사청문회에서 김도읍 의원은 정경심 교수와 최성해 총장이 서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내역을 최초 공개한 바 있다.
박지훈 씨는 이번 공판에서 최성해의 그간 주장들의 신빙성은 스스로의 오락가락 진술로 산산이 깨져버렸다며 정 교수 측 변호인의 질문에 두 번, 세 번 거듭 말을 바꾸기 일쑤였고 호언장담했던 일조차도 말을 흐렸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아쉽게도 최성해가 위증을 한다는 직접적인 근거는 끌어내지 못했지만 적어도 다양한 정황들이 나왔다며 특히 최성해와 자유한국당 사이에 음모 공모가 있지 않았나 하는 합리적인 의심의 여지가 생긴 것도 부수적인 소득이라고 덧붙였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